K개 이하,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K 단계 후에 모두 흰색으로 바뀔 거예요.
예.
그럼 요거 K 단계, 요거 K 단계니까 2K 단계가 아니라 <clears throat> 응? 똑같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 동시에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동시에 변하는 거, 그쵸? K 단계 후에는 요만큼 그리고 요만큼, 즉 얘만 빼놓고는 다 흰색으로 변했어요.
네.
오.
<clears throat> 그럼 얘가 회색이라고 하더라도 다음 한 단계를 더 거치면 어떻게 돼? 흰색, 흰색이기 때문에
아,
음.
흰색으로 변하겠죠? 1단계 거치면 무조건.
네.
그쵸? 원래부터 흰색이었으면 뭐 필요 없고, 그쵸? 즉 마지막 남은 뭐 이게 되죠. 요것도 최소한 1단계 후에는 흰색으로 바뀌어.
예.
그러면은 요 두 개 K 단계에다가 1 더해서 K 플러스 1단계 후에는 아무리 못해도 K 플러스 1단계 후에는 모두 흰색이 되겠죠.
네. 오.
맞아요?
네.
그러니까는 회색 칸이 K 플러스 1일 때 K 이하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더니 K 플러스 1단, K 플러스 1개일 때, K 플러스 1단계 후에는 모두 흰색이 됨을 증명을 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안 되겠어요. 따라서 1번, 2번에 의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뭐 결론을 똑같이 쓰면 돼. 회색이 n개 칠해져 있을 때 n 단계 후에는 모두 흰색으로 바뀜을 증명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그쵸?
예.
알겠죠?
예.
어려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해가 잘 됐죠? 4번 문제를 볼게요. 4번 문제가 뭐냐면 말이 좀 뭐 어렵진 않은데 조건이 여러 개 있어서 점이 막 이렇게 8개가 있는 거예요. 선분 위에. 그쵸? 8개 있어. 8개. <clears throat> 9개, 뭐 10개, 뭐 더 있어, 뭐 아무튼 있어. 8개죠, 문제는. 8개가 이렇게 있어요.
거의
그러면은 이 점들 요 한 칸이 1이라고 했을 때 이러면 이제 지름으로 1 또는 2 또는 3 또는 4 또는 이렇게 지름으로 갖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원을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게 돼요.
네. 외접한.
이런 거 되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얘는 원이 없잖아.
네.
이건 되는 거예요. 그쵸? 그것도 지금 한 예가 되는 거예요. 그쵸? 이게 한 점에서 원이, 한 점은 이게 또 이렇게는 안 되는 거야. 이 점에서 원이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만나니까 최대 두 개까지 원이, 한 점이 원을 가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한 점에서 두 개 원이 만나려면 얘처럼 외접하는 것밖에 안 된다. 그리고 내접하는 거 안 된다. 이렇게. 이런 거 안 된다. 그쵸? 이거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이게 없으면 안 된다. <clears throat> 그쵸? 이렇게 안 만나도 된다. 그쵸? 이런 거 되는 거예요. 한 예예요. 이걸 막 노가다를 막 다 그려볼 수는 없어요. 그런 걸 아무리 잘 나눠도. 그쵸? 그래서 점화식을 이용할 거예요. 내가 점이 n개일 때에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면서 그릴 수 있는 가지수를 AN가지라고 할게요. 응? 이건 승원이가 잘했어. 점이 n개예요. 이렇게 n개예요. 그럼 첫 번째 점이 뭔가 원을 이렇게 그릴 거 아니에요? 그쵸? 이 점이 포함하는 원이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뭐 이렇게, 이렇게 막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clears throat> 점을 K개, 얘 포함해서 이렇게 1대, 2일 때, 3일 때 이렇게 모든 경우 다 구할 거야. 다 더할 거야. 그래서 일반화시켜서 예를 들어서 K개, 점이 K개인 거예요. 점이 K개. 응? <clears throat> 응. 가장 큰 원, 얘 점을 포함하는 가장 큰 원이, 응? 응. 가장 큰 원이 아니라 이거 하나겠죠.
그쵸.
점이 K개, 요게 K개, K개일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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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구나.
그러면은 이렇게 그릴 수 있는 방법 몇 가지예요?
어,
<clears throat> 이 내부에 있는 점으로 그려야 돼. 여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 안에서 또 뭐 이렇게 그리거나 뭐 이렇게 그리거나 뭐 이렇게 그려야 돼. 그쵸? 즉 A K-2가지가 있어요.
AK-2.
얘는. 그쵸? 점 K개로 만들 수 있는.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지금 K가 2인 경우에 해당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요 남은 부분 점이 몇 개야?
여기가 K개니까 얘까지 포함하면 n-k 플러스 1개고 얘만 하면은 n-k개예요. 그쵸?
어?
그치?
어,
<clears throat> 그럼 남은 부분은 얘 포함해서 또 원을 막 이렇게 만들어, 얘 여기까지도 되니까 이렇게 또 원 만들어도 되니까 얘를 포함해서 n-k 플러스 1개를 가지고 또 원을 막 만들거나, 그쵸? 또는 얘처럼 요거 빼고 요 다음 거부터 이렇게 만들거나 두 가지가 있단 말이죠. 알겠어요? 이렇게 만들었을 때 여기도 뭐 이렇게 만들고 막 이렇게 얘 포함해서 만들거나 얘 건너뛰고 여기서부터 만들거나 두 가지. 즉 A m-k거나 또는 A m-k 플러스 1이거나, 그쵸? 이거를 k가 <clears throat> 0일 때, 1일 때, 2일 때, 근데 얘가 기본적으로 k가 2일 때부터 의미가 있겠죠. 얘서부터 얘처럼, 그쵸? 그래서 시그마 돌리면 돼. K가 2일 때부터 시작해서 n일 때까지 얘가 뭐 이렇게 완전 포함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쵸?
오, 네.
그걸 다 계산하면 되죠. 계산이 쉽진 않아. 아까도 하다가 계산 안 했는데 한번 해보자. 지금 일단 나오니까 답이 나오는지.
네.
91, 답이 91인데 나오는지.
A1이요.
기본적으로 A1은
1,
0, 0, 0, 0이지.
0,
더하라는 건 A2가 1.
0. 어,
아니, A3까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A3는 0,
어? A3 왜 0이죠? 1 아니에요?
A3가 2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안경 모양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2.
1.
1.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걸로. A3는 요거에 의하면 K가 2부터 3까지예요. 그럼 2 대입하면 A0 곱하기 <clears throat> 잘 봐야 돼요. 하다 보면 규칙이 나올 것 같아. A 3이고 K가 지금 2인 거예요. 그럼 A1 플러스 A2, 그쵸? 플러스 A1 곱하기 K가 3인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다시 A0 플러스 A1 맞아요? 얘 0이니까 딱 없어지고 얘 1이고 아니 A0는
1 맞아요.
1 아니에요?
<clears throat> A0는 1로 정의할게요. 1이어야지. 1이고 0이고 1이니까 얘 1, 0. 그래서 1 나오네. 그쵸? 오케이?
네.
A4는
H
A0 한 다음에
A1
아, 손 아파.
어떻게 돼요? 이제 A
2 A3
2 플러스 A3 플러스 A1 한 다음에 A1 플러스 A2 A2 한 다음에 A
A0 플러스 A
2 플러스 A3, 그쵸?
0 0 플러스 1 아니에요?
맞아요.
뭐 싫구나.
0 플러스 A1 이렇게까지 계산하면 얼마예요?
몰라요.
1이고 1이고 <clears throat> 써볼게요. A3가 지금 1이에요.
3 3 3.
맞아?
3.5 나올 것 같아.
아니씨, 정확하게. A2가 1. 그러니까 A1이 0이니까 이거는 계산할 필요 없고
4 나와요. 응? 그럼 3이네.
이거 0이고 하나씩 해볼게요. A0가 1, 1, 1, 그러니까 2 나오고 1,
1
1, 0이니까 1 나오고 3인가요? 응? 맞나 한번 확인해볼까요? 점 4개면은
네, 나와요, 3개.
나오나 봐요.
저 3개 채우는 거랑 가운데 없는 거.
1 1 1 하고 1 띄고 1
1, 1, 1,
가운데 하나 없는 거랑
1 그리고 1, 1
띄고 1 1 안에 1.
5 나와요.
안에 1. 그쵸? 세 가지. 다음부터 이제 노가다하기가 힘들어.
예.
A4는 3. 이걸 8까지 해야 돼. A5는
A0.
어,
A0 한 다음에 그러니까 하나씩 큰 거네. A3 플러스 A4, A1, A2 플러스 A3, A2, A1 플러스 A2, A3, A1, A0 플러스 A1. 그쵸? 계산해도 어쩔 수 없어요.
6 나와요.
확실해?
예.
6.
4, 0, 1, 1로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되네. 여기 이렇게 보고 아니다. 이거 계산 안 했군요. 6, 6, 6.
예.
A6는
노장을 한번 올려봅시다. 아,
쓰기가 귀찮잖아.
예.
음.
잠시만요, 구하는 중입니다.
구해보면 되겠죠?
노장을 믿읍시다.
A7 여러분들 이거 계산해보세요. A8 각각 계산해봐.
어, 어,
이게 똑같이 저만씩 하면 되죠. 계산하는 시간 줄게요. 계산해보세요.
어. 저 5번도 풀이 하실 거죠?
아, 이거 5번 했잖아요. 아, 준영이 했잖아.
그때 쌤 다시 해주신 거죠?
그래야 다시 할게요, 그러면.
원숭이 기술 빌리자.
예, 오늘 풀기를 한 거야.
원숭이 기술.
예, 준동이가 있잖아요.
준수아 네가 쓸래? 나 그냥 쓸게.
있어.
나 쓰는 척만 할 거야. 아, 열심히 해야지.
얼마 나와요? A6는?
보는 중입니다.
네.
근데 다 했는데 91 나와요, 저.
거짓말하지 마.
<laughs>
와, 저게 뭐야.
A6이 16 나와요.
그 다음에 A7은?
A7 보는 중입니다.
A7이요. 32가 나옵니다.
거짓말하지 마.
이 말은 성지가 됩니다. 아시겠죠?
빨리 계산해봐요.
6, 15야. 15.
아니? 얘들아 A6부터 분열하면 어떡해.
16 나왔는데.
난 13 나왔는데.
와, 애들.
아, 진짜.
9 0 2 1 3 나오는데?
야, 네가 계산기로 계산.
계산기로 계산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 A6이 틀렸으면 이것도 틀린 거잖아.
A6으로 하고 있어.
아, 잠깐만, 그럼 15네.
저 16, 저 DMT.
15, 15, 15, 15.
아,
잠깐만, 10.
15야, 15?
잠깐만요.
아,
네, 15요.
와와와.
15.
고치러 갑니다.
9 0 2 1 3이요.
15. A7은?
보는 중입니다.
32입니다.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제가
지금 계산기 돌리고 있습니다.
한 1분 뒤에 제 말이 맞다는 걸 아시게 될 거예요.
와.
와, 정말 많다.
아무튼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죠?
예.
예.
네, 알 건 다 알아요.
계산 한번 해보세요. 이게 91이 나오는지.
예.
선생님 예전에 이렇게 했을 때 나왔던 것 같아요.
37 나와요. H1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근데 이게 91은 그냥 공식적인 답인 거죠.
네.
그럼 비공식적이겠니?
비공식적일 수 있지, 쌤 혼자 푸셨으면.
기훈 쌤이 말씀하시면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조용히 하고 풀어도
오피셜한 답이에요.
아이고야, 아이고.
A8 아우디
그럼 I8 아니야?
A8이야.
A8이요.
A8이 뭐예요?
아우디
아우디 차 이름. 아, A8이었어요.
A
<clears throat> S클래스 같은.
네.
물론 S클래스를 같다고 할 수는 없지.
AK31.
36 아니야?
내가 계산을 잘못했냐? 계산을 잘못했냐?
왜 계산이 자꾸 불러가?
A8이 있어.
3, 3, 1,
계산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A8,
3.
그러니까 만에 하나 선생님 뭔가
A8 꽤 옛날 아닌가? 네.
뭐 잘못한 게 있거나 그럴까봐 확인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어? A7이 3, A7이 뭐라고요? 37이라고요?
36 아니야?
왜 62가 나오냐?
이거가?
아니요, 저 위에요.
이거요?
아, 그게 <laughs> 62가.
아, 뭔가
알겠습니다. 계산 잘못 다시 천천히 해보세요.
도와드립니다.
엑셀 같은 걸로 이렇게 하면 되나?
아,
프로그래밍 같은 거 하던가.
어, 잠시만요. 근데 이거 저마시로 풀어주는 기계 있어.
엑셀
신기하다.
A8이 있어.
자, 5번을 마무리할게요.
옛날에 나오지 않아?
일단은.
그지? 어? 안 나온 거 아니야?
C에 시그마가 있냐?
A8 있어?
C에 시그마가 있냐?
A8 많이 들어봤는데.
C에 시그마 있으면 딱 좋을 것 같다.
네. A8 있다는 거 충격받았어.
아니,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
난 들어봤는데.
세븐은?
아, 몰라, 나도 차에 그렇게 관심 없어.
A35 같은 못 들어본 것 같아.
쌤 답 나왔어요.
그래서.
91 나와?
이게 A5 이게 순서대로 말하면 1, 0, 1, 1, 3, 6, 15, 36, 91 나와요.
왜 91 나온다고?
예.
36, 3,
36이잖아.
37이 아니라 36이에요.
그래서 91이 나와?
그래, 그래, 잘했어.
네.
야, 와.
<clears throat> 나온대요.
아니야.
6, 15, 36, 91.
내 예언 맞았지? 네.
나는,
그쵸?
제가 36이라 했잖아요, 제가. 아.
와.
네. 32라고 그랬잖아. 자, 5번 마무리할게요. 5번.
예.
네.
준성이가 잘했어. 그대로. 준성이가 어떻게 한 거냐면은, 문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동그라미 X라고 할게요. 동그라미 X를 여기다 이렇게 놓을 거야. 여기 동그라미고, 여기가 X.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동그라미. <clears throat> 또 여기가 X고 동그라미. 뭐 이런 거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직사각형 또는 이렇게 직사각형, 뭐 이렇게 직사각형 어떻게 잡아도 이런 것처럼 동그라미 X가 최소한 하나씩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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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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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다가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런 거 나와도 되겠네. 한 번까지는. 그쵸? 또 한 번 나오면 동그라미 X 뭐 이런 거 돼요. 그럼 어떻게 잡아도. 그쵸? 또 동그라미, 동그라미 나오면 얘 이렇게 이렇게 가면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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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이거 안 되는 거죠? X, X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즉 경우를 나누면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X, X가 둘 다 빵번 빵번인 경우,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 즉 얘처럼 동그라미 X 또는 X 동그라미만 나오는 경우. 오케이? 즉 모두 동그라미 X거나 또는 X 동그라미거나, 이런 경우는 어떻게 배열해도 돼.
2의 7승.
즉 뭐 2의 7제곱 128. 그렇죠?
예.
그러면은 두 번째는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한 번 나오는데 XX는 안 나오는 경우. 응? 나머지는 다 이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이거.
예.
오케이? 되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하나만 나오는 거. 어떻게 돼요?
예.
이렇게 칠할 곳 하나 두고서.
이 7개 중에, 그쵸? 하나를 골라서 넌 동그라미 동그라미야 하고 나머지는 동그라미 X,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뭐 이렇게 막 나열하면 되는 거죠?
네.
예.
이게 6제곱 얼마예요?
448이요.
448이에요. 반대로 되는 것도 똑같겠죠?
예.
예.
쓸까요? 그냥 그래도 이게 빵번이고 이게 한 번인 경우 똑같아요. 448, 128, 448, 448. 그 다음엔 하나 하나씩 둘 다 나오는 경우, 그쵸?
예.
마지막으로 네 번째, 동그라미 동그라미도 한 번 나오고 X, X도 한 번 나오는 경우, 나머지 다섯 번은 동그라미 X거나 또는 X 동그라미거나, 이게 다섯 번, 그쵸? 오케이? 어떻게 하면 돼요?
72 곱하기 2 곱하기.
7개 중에 2개 골라서 요거 요거 골라주면 얘 동그라미 동그라미 X, X거나 또는 X, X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쵸?
예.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나머지는 이렇게, 그쵸?
예.
어떻게 들어가도 뭐 아무 상관이 없어. 가능하죠? 이거 얼마예요, 얘는?
잠깐만요.
응?
교환 중입니다.
대, 형,
어, 1344요.
21 곱하기 이거래요. 그럼 동그라미 치고 다 더하면 얼마예요?
2368이요.
2368. 이 나오네요. 그쵸?
예.
어렵지 않은 거였어. 그쵸?
그렇네요.
문제만 잘 이해하면 어렵지 않은 거였어요. 맞아요?
그렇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KMO 기출 교재를 갖고 오세요. 네. <clears throat>